안녕하세요, 낚킹입니다. 자, 오늘은 이 캐스팅이 잘 되는 마커를 만드는 동영상을 보시고 어떻게 만드는지 어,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있어 가지고 어떻게 만드는지 어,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자, 인터넷에서 어, 우든볼이라고 치면은 이렇게 나무로 된 동글동글한 제품을 판매를 하는데, 제가 쓰는 사이즈는 이십 밀리미터입니다. 이십 밀리미터 우든볼이고요. 어, 지금 이게 제가 잘못 시킨 것 같지는 않은데 잘못 온 것 같아요. 이 원래 홀이 뚫려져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뚫려져 있어야 되는데 구멍이 지금 없어 가지고 어, 어, 제가 구멍을 뚫어 봤습니다. 근데 이게 가운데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 가지고 어, 세 봉지를 시켰는데, 어, 두 봉지는 어, 교환 요청을 했고 한 봉지는 제가 그냥 뚫었습니다. 자, 이걸로 만들어 볼게요. 자, 우선 만들기 전에 이 우든볼을 칠하고 나서 건조할 때, 어, 어디다 걸어둬야 되는데, 음, 걸 방법이 없으니까 걸 수 있는 고리를 먼저 만들게요. 저는 원래 스테인레스 강선을 사용해 가지고 이렇게 휘어 가지고 직접 만들었었는데, 스테인레스 강선이 없으신 분들은 이런 클립을 이용해 가지고 만드시면 됩니다. 클립을 일단 적당히 펴주시고 이쪽 끝을 반 접으세요. 반 접으신 다음에 이 끝에 살짝 벌려주면은 이런 모양이 되죠. 이거를 이렇게 끼우시면 고정이 됩니다. 이쪽 부분은 어디 위쪽에다가 공중에다가 걸어 놓으시면 되고요. 자, 다음은 인터넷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니스입니다. 목재에 칠하는 그런 일반 니스예요. 음, 자, 먼저 이 구멍 안에 이 부분이 물이 묻으면은 나무에 흡수가 돼 버리니까 이 구멍 안을 먼저 코팅을 해줄 거예요. 이 이쑤시개 같은 걸로 찍어 가지고 집어넣습니다. 아, 지금 여기 묻었는데 이 바깥에 테두리는 되도록이면은 안 묻히고 하셔야 되거든요. 나중에 이게 묻어 있으면 물감이 잘 안 묻어요.
이 나무가 니스를 굉장히 빨리 흡수하기 때문에 묻으면은 바로바로 닦아주셔야 돼요. 아까 만들어 놓았던 클립을 꽂으시고 이렇게 먼저 하루 정도 말려줍니다. 자, 이렇게 구멍 안에 어, 니스를 칠해준 다음에 건조를 위해서 어, 걸어 놓습니다. 보통 니스가 마르는 데는 이틀에서 삼 일 정도 걸리는데 어차피 안에 코팅만 하는 개념이어서 하루만 말리고 나머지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니스를 칠하고 하루가 지났는데요. 음, 한번 빼볼게요. 클립을 끼운 쪽은 괜찮은데 밑에 쪽을 보시면 흘러가지고 구멍이 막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요거는, 음, 이런 쪽가위 같은 걸로 뾰족한 걸로 뚫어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정리를 한 다음에, 아, 원래는 이 송어의 민감한 입질을 파악하기 위해서, 어, 굉장히 예민하게 맞추기 위해서, 어, 이런, 어, 비드를, 음, 메탈 비드를 요 부분에 구멍을 뚫어 가지고 달아줬었는데, 음, 요렇게 말이죠. 안에다가 비드를 하나 달아줬었는데 생각해 보니까 사용자에 따라서 채비가 무게가 다 틀리기 때문에, 어, 채비가 너무 가볍다면은 채비 자체에, 어, 이런 작은 비드를 하나 달아주면 되니까 굳이 여기다가 달아줄 필요는 없더라고요. 저는 이번에 비드를 달지 않고 그냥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필요한 거는 아크릴 물감이거든요. 이런 핑크색이라든지, 어, 형광색 종류가, 어, 밝아가지고 시인성이 좋습니다. 이런 거는 인터넷으로 판매를 하니까, 어, 작은 거 하나 구매하시면 되고요. 수성 아크릴 물감입니다.
그 다음 여자들이 화장할 때 쓰는 어, 화장용 퍼프예요. 이런 거는 싼 걸로, 제일 싼 걸로 하나 구매해 주시면 돼요. 어, 붓으로 처음엔 칠했는데 붓으로 칠했더니 도색이 너무 안 이쁘게 나와서 어, 퍼프로 바꿨습니다. 이 퍼프를 이렇게 조금 잘라 가지고 사용하시면 돼요. 자, 아까 빼놨던 클립을 다시 껴주시고요. 물감을 조금 짜가지고 칠해주면 되는데, 이 퍼프를 보시면 음, 한쪽 면은 굉장히 매끈매끈하고 한쪽 면은 좀 거칠어요. 이 매끈한 부분으로 하게 되면은 잘 안되고 이런 거친 부분으로 해야 됩니다. 여성분들 화장품 바르듯이 꾹꾹꾹 찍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한번 칠하고 나서 이게 끝이 아니고 한 세 번 정도 덧칠을 해줘야 되는데, 한 번 해주는 게 아니고 이렇게 칠한 다음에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말린 다음에 어, 반복 작업을 한 두세 번 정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한 번 더 말려 줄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게 지금 한 번 칠한 건데, 어, 아직까지도 자세히 보시면 그 나무 무늬가 보이죠? 아직은 좀 얇게 칠해져 가지고 그런 건데, 어, 몇 번 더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두 번을 칠하니까, 어, 나무의 결이 많이 가려졌죠? 이 상태에서 말리고 한 번만 더 칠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크릴 물감을 세 번 칠해가지고, 음, 하루 말린 겁니다. 이 상태로 사용하면은 시인성이 가장 좋은데, 문제는, 어, 요런 틈 사이로, 어, 한두 시간은 상관없는데 장시간 물에다 담가 놓으면은 요런 틈 사이로, 어, 물이 들어가 가지고, 어, 이 도색이, 어, 손에 꼭 물집 잡힌 것처럼 이렇게 부풀어 오르거든요. 물이 들어가서. 그래서 코팅을 무조건 한번 해줘야 돼요. 이렇게 니스로 코팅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깔끔하고 튼튼한데, 문제는 태양의 위치에 따라서, 어, 난반사 때문에 마커가 제대로 안 보일 수가 있거든요. 가까운 거리는 상관이 없어요. 음, 가까운 거리는 난반사가 있어도 보이는데, 거리가 좀 멀어지면은 햇빛이 반사되면서, 어, 마커가 잘 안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유광이 아닌 무광으로 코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생각해낸 게 이 투명 바니쉬입니다. 자, 요걸로 한번 칠해 볼게요. 자, 이렇게 투명 바니쉬를 어, 칠해주고 나서 하루만 더 말려 볼게요. 자, 투명 바니쉬까지 모두 작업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음, 이런 구멍 끝에 마감이 어, 니스보다는 확실히 마감이 좀 덜 깨끗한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이 마커를 만들어 가지고 어, 신청하시는 분에게 보내드렸었는데, 그때는 처음에는 도색 상태도 굉장히 안 좋고 해가지고 어, 보내드리면서도 좀 많이 미안했고 계속 마음에 걸렸었거든요. 그래서 뭐 이것저것 방법을 찾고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왔는데, 어, 예전에 보내드렸던 분들도 어, 당시에 좀 도색이라든지 이런 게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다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제가 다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이 마커를 따라서 만들어 보시라고 이 영상을 올리는 거지만, 음, 만들기가 힘드신 분들은 어, 연락 주시면은 제가 마커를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 유광을 만들어 놓은 게 아직 몇 개 남아 가지고 어, 요청을 하시면은 이 무광과 유광을 하나씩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 색을 칠하시기 귀찮으신 분들은 어, 색을 칠하는 거를 건너뛰고 어, 바로 바니쉬를 코팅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이게 지금 바니쉬를 코팅을 한 상태인데 아무것도 안 칠한 것 같죠? 이렇게 아무것도 안 칠하고도 제가 필드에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어, 시인성이 그렇게 나쁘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디자인이 음, 나무결 무늬여 가지고 약간 친환경처럼 보이고 약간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어, 도색을 건너뛰고 어, 바로 코팅만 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끝으로 어, 재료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인터넷에서 우든볼 이십 밀리미터짜리 사시면 되고요. 꼭 구멍이 뚫려져 있는 걸 사셔야 합니다. 구멍을 일일이 손으로 뚫으려면 굉장히 힘듭니다. 클립 또는 스테인레스 강선이 필요하고요. 도색을 하실 거면 이 아크릴 물감을 꼭 준비하시고요. 색깔은 이렇게 형광 계열의 색깔이 좋습니다.
퍼프가 필요하고요. 어, 나무에다가 칠하는 니스가 필요합니다. 제일 작은 거 사시면 되고요. 이쑤시개, 니스를 우든 볼 구멍에 코팅을 할 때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투명 무광 바니쉬, 요건 수성이고요. 어, 이천 원이라고 써있네요. 자, 요렇게 준비를 하시면은 어, 마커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어, 색깔을 안 칠하실 분은 요 아크릴 물감만 어, 빼시면 돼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캐스팅이 잘 되는 마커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